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맛도 좋고 색깔도 좋고 또 영양분이 풍부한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제일 먼저 손질할 거는 단호박이에요. 단호박은 이렇게 골이 확실하게 이렇게 선명하게 있고 초록색이고 그리고 동글동글한 게 굉장히 좋은 거랍니다. 근데 단호박은 굉장히 딱딱하죠. 그래서 이거를 어, 끓는 물에 전체를 집어넣고 한 오 분 정도 팔팔 익혀서 껍데기를 벗기는 방법이 있고, 또는 초간단으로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. 지금은 전자레인지에다 한번 돌려볼게요. 이렇게 씨가 꽉 찼죠? 이 씨를 먼저 빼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랩에 씌워서 오 분에서 한 팔 분까지 렌지에 돌려줄 겁니다. 살짝 이렇게 구멍을 좀 이렇게 내놓으면 되겠죠. 자, 감자 한 개랑 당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두 개를 푹 익-, 익혀줄 겁니다. 삶을 때 소금을 조금만 넣고 삶을게요. 양파를 썰어서 갈색이 날 정도로 버터에다가 볶아줄 겁니다. 양파가 굉장히 커서 반 개만 사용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버터를 넣고 버터가 녹을 때쯤 됐을 때 양파를 넣고 갈색이 될 정도로 볶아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갈색이 나오죠? 이렇게 갈색이 나오면은 아주 맛있는 당분이 이 양파에서 나온답니다. 자, 이제 아까 삶아놓은 감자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같이 혼합해서 조금 더 볶아줄게요.
자, 다 볶아졌어요. 전자레인지에 오 분간 이렇게 돌렸더니 이렇게 아주 한 반 정도 익혀서 나왔거든요. 요거를 껍데기를 살짝 벗겨줄게요. 사실 이 초록색에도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사실 다 먹어도 되는데 색깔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벗겨내는 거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다 같이 믹서기에 돌려서 그냥 먹어도 된답니다. 이렇게 완전히 벗기지는 않았어요. 자, 아까 버터에 당근하고 감자하고 양파 볶은 거를 다 같이 넣고 볶아줄 거예요. 자, 우유 삼백 씨씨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믹서기에 갈아줄게요. 물 이백 씨씨 더 집어넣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같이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. 소금 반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. 이렇게 완전히 끓인 다음에 정말 단맛을 원하면은 설탕은 안 되고 올리고당을 넣으면 됩니다. 이 호박의 단맛은 설탕이 들어가면은 파괴되기 때문에 나중에 불 끄고 올리고당을 첨가하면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씨를 뺀 대추를 이렇게 펼쳐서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올려놓고 꼭꼭 싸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. 말아서 꼭꼭 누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. 자, 이제 다 끓었으면은 생크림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생크림 한 번 더 이렇게. 이렇게 가끔씩 초록빛이 도는 거는 호박의 겉에 있는 면입니다. 아주 건강한 맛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호박죽 완성입니다.